자, 앞을 쓰세요 그냥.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스웨인은 어떤 룬을 들어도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스웨인은 사기 챔프예요.
자, 스크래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드 스웨인인데 포식자 스웨인이고 유치아를 들었어요. 아주 재밌을 것 같죠? 상대는 카사딘이에요. 카사딘이 스웨인보다 좋다는 사람 나오세요. 제가 그 인식을 찢어버리겠습니다. 자, 딜교 빡세게 해주세요. 카사딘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말려놔야 돼가지고 조금이라도 시간 주시면 안 돼요. 물론 카사딘이 뭐 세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똥챔인데 이제 더 똥챔 되라 이거죠. 절대로 뭐 후반에 세고 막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좀 그냥 좀 짜증나서. 궁극기가 도죽이 있는 게 싫어요 저는. 한 대 더 맞아 이 새끼야. 자, 라인 더 밀어줘야 돼요. 이거 갱압박 심해요 지금 이 라인 이렇게 돼 있으면. 빠바바바. 얘가 기발이어가지고 라인 유지력이 좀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올 때 빵 부패 빨아주고 까비. 아, 레벨업 했네 딱. 어, 일단은 카사딘이 텔포예요. 텔포기 때문에 라인 빠르게 밀어줄게요. 일단 저는 텔포가 아니고 위험하기 때문에 살짝 라인을 당겨주도록 할게요. 근데 카사딘 상대로 반반 가면 안 좋기는 합니다. 아이고, 나이스. 풀 뺐죠?
개이득이에요. 바이 풀 뺐어요. 원래는 나 혼자 그냥 스무스하게 빠지는 거였는데 어차피 라인은 상관이 없어요. 제가 어차피 그냥 푸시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첫 템으로는 신발 가주세요. 신발 간 다음에 템 이렇게 사주고 바로 그냥 포식자 땡기세요. 이게 라인 복귀가 좋아요. 초반에는. 어차피 초반에는 이게 쓸 게 없어가지고 그냥 복귀용으로 써주시면 돼요. 카사딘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약하기 때문에 초반에 막 정글러들 막 이 대이 막 싸움해도 돼요. 카사딘 상대할 때 뭐를 잘 하셔야 되냐면 먼저 궁을 켜서, 에? 잘못 눌렀네. 궁을 먼저 키시면 안 돼요. 웬만하면. 카사딘이 도주기가 있기 때문에 궁을 키시면 안 돼요. 그냥 갱이 왔거나 뭐 상대가 들어온다 했을 때 그럴 때 켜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스웨인 자체는 궁 의존도가 너무 크다 보니까 궁을 빼버리면 다음 갱에서 이제 압박감을 느껴요. 근데 씨에스 좀 잘 챙겼으면 좋겠는데. 왔니? 어, 뭐야. 선 넘죠? 나이스. 제가 아까 말했듯이 궁을 절대 뭐 킬 딸라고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는 킬을 딸라고 쓰는 게 맞죠. 왜냐하면 상대가 이제 오니까, 상대가 들어왔으니까 궁을 쓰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아까 카사딘 처음에 바로 들어왔을 때 궁을 썼잖아요. 거기 못 잡았어요. 바이가 안 들어왔을 거야. 근데 바이가 어? 있네? 내가 궁을 켜? 킬각 나올 것 같아 해서 궁 키고 이더블유 해서 맞춰서 잡은 거죠. 그 다음에 카밀이 다이브 판단 좋았어요. 카밀이 먼저 안 들어갔으면 못 잡았을 거예요. 저는 다이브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카밀님이 딱 알아서 들어가 주셨어요. 나이스 하죠? 말 안 해도 들어가주는 센스 아주 좋아요. 이거 미드는 웬만하면 갱이 이제 안 통할 거예요. 제가 로밍을 가고 싶은데 궁이 없어가지고 로밍은 좀 부담스러워. 아니면 이번 타이밍에 한번 잡아보는 것도 괜찮아요.
자, 앞을 쓰세요 그냥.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포식자 스웨인 참 좋죠. 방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push를 밀었기 때문에 로밍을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선push 한 다음에 바로 포식자 키고 로밍 갔는데 마침 상대가 들어와줬죠? 카사딘이 텔을 탔지만 이미 두 명이 정리된 상태에서 상황은 뭐 끝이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네 글자로 뭐라 한다? 미드 차이. 자, 그리고 미드 운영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하고 또 그냥 궁 돌아올 때까지 그냥 사리면 돼요. 그냥 없는 챔프야, 없는 챔프 나는. 아이고, 죽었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이 팔 초예요. 궁이 팔 초니까 좀 더 압박해도 돼요. 아이고.
전장의 지배자.
잡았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포식자 스웨인 참 좋죠. 나이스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기분 좋죠? 플래시도 살아있고 궁도 십 초 안에 돌아오고 궁극의 사냥꾼을 사 스택 쌓았기 때문에 궁도 빨리 돌아요. 포식자도 오십 남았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미드 같은 경우는 요즘에 캡스 선수가 되게 많이 그러잖아요. 로밍 빠르게 라인 밀고 로밍 가고 빠르게 라인 밀고 로밍 가고, 그 중요한 시대에 이 포식자 스웨인은 엄청난 new meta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늦게 이렇게 카직스 숨도 못 쉬어 이러면. 그냥 미드 또 압박하고 뭐 상황 봐서 까비 잡은 것 같아. 레드 때문에 아닌가? 까비. 자, 징크스 끌었죠? 잡았어요. 얘네들 다 못 잡아요. 그냥 Q 계속 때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맞춰. 이렇게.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우리가 한타를 걸어야 돼. 한타 걸자. 다이브 치자 그냥. Come come. 걸어 걸어. 오른님 오른님 제발. 이거 걸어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그냥 여기 뚫어야 돼.
포탑을 파괴.
나이스 뚫어. 끝내 끝내.
적을 처치.
집 가. 한 명 가. 한 명 가. 한 명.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
이런 식으로 뚫어야 돼 여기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안, 안 아, 왜, 왜, 왜 집 가지? 어? 아이고. 씨, 내절 세게 박았네. 이런 식으로 오렌님이 그냥 강제 이니시 걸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뚫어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일라오이를 자르는 게 아니라 미드에서 한타를 확 걸어야 돼. 그래야 이겨. 어차피 일라 잡을 길이 나밖에 없긴 하다 여기서. 일라 무시하고 미드 뚫어야 돼. 최대한 밀어봐요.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오른, 오른, 오른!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이고. 아, 너무 내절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 근데 아, 오케이. 와, 와, 파이크만 와. 쟤 안 간다. 일라오이 안 막는다. 일라오이 집 안 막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시간만 끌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형 제발. 나이다. 와, 제제. 와, 오른 너무 잘했다. 오른님. 아, 너무 힘들었어 근데. 아.